I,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I just wanna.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경상도 화장쟁이 조유진입니다. 여러분, 내 몰골 좀 보실래요? 피부가 <laughs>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나 어떡하면 좋아? 모르겠어요. 이제 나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제 마지막 최후 수단으로 열심히 이제 약으로 조져보렵니다. 내 호르몬 문제야. 이거는 <laughs> 메이크업으로 이 몰골이 지금 커버가 될지도 나 지금 심히 걱정됩니다. 하지만 내가 또 누구야? 경상도 화장쟁이잖아요? 화장으로 네, 어떻게든 한번 커버를 쳐볼게요. <laughs> 그리고 제가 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난 조명을 싫어해요. 하지만 오늘은 우리 에뛰드 신상 팔레트 색감을 이제 제대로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조명을 켰는데 <laughs> 이 조명으로 인해서 나의 몰골이 더 더더욱 악화, 더 부각이 돼버렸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메이크업 룩은요, 쿨톤 메이크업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에뛰드 신상 팔레트가 쫙 나왔거든요. 이렇게 쿨톤 팔레트, 웜톤 팔레트가 나왔는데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서 한번 여쭤봤어요. 쿨톤 팔레트를 쓸까요? 웜톤 팔레트를 쓸까요? 아니면 섞어서 쓸까요? 이제 여쭤봤는데 쿨톤 팔레트를 써달라 라는 더 많아가지고 이렇게 쿨톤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쿨톤 메이크업을 해보면서 웜톤 분들도 또는 이제 쿨톤 분들도 훨씬 더 쿨톤 컬러 색감이 더 잘 돋보이게, 더 매력적이게, 더 예뻐 보일 수 있는 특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 첫 번째로 쿨톤 컬러가 잘 받으려면 머리가 흑발이어야 합니다. 흑발일 때가 얼굴에 쿨톤 컬러를 얹었을 때 훨씬 더 매력적이고 돋보이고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아무래도 어두운 피부톤보다 좀 약간 뽀얗고 밝은 톤일 때 훨씬 더 핑크빛이 이제 쿨톤 컬러들이 잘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laughs> 하지만 난 뭐다? 지금 글러먹었다. 피부부터 일단 글러먹었고 일단 요거부터 뽀얗고 밝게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오늘 피부 커버는 끌레드뽀 보떼 레디언트 크림 파운데이션. 제가 피부 이렇게 들어올 때 <laughs> 사용하는 파운데이션이거든요. 피부 커버를 빠르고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피부 상태가 최악일 때는 이렇게 파데 브러쉬를 사용해서 한 땀 한 땀 커버를 해줍니다. 정말 피부 좋은 거는요, 복 받은 거예요. 아주 복 받은 거예요. 이렇게 가볍게 좀 깔아주고, 이거는 바닐라코 퍼프고요. 밀착력을 주면서 커버를 해줍니다.
그냥 계속 이런 식으로 커버를 해볼게요. 오늘 피부 베이스만 한 삼십 분 깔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이제 영상마다 강조하는 게 있거든요. 이제 저처럼 이렇게 트러블이 많이 올라오고 컨디션이 안 좋을 땐 오히려 막 컨실러 바르고 막 프라이머 바르고 막 이것저것 바르면 피부가 못 버티고 뱉어내거든요. 최대한 베이스 제품 하나로 끝내주시는 게 좋아요. 물론 그 잠깐 이제 커버를 이제 완벽하게 해서 피부가 좋아 보이겠지만 이제 우리는 커버력보다는 지속력에 신경을 써줘야 되거든요. 베이스를 발라놔도 오래 버텨줘야 피부가 더 깨끗해 보이는 법이거든요. 어차피 무너지면 더러워 보이는데, 그죠? 여러분, 저는 지금 세네 번 얇게 깔아줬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계속 이렇게 반복하고 있었어요. 큰 여드름, 뭐 작은 여드름, 뭐 세네 개 정도 나신 분들은 막 컨실러로 커버를 해도 되거든요. 근데 저같이 이렇게 범벅이 되신 분들은 이것저것 바르다간 큰일이 난다. 자기 피부에 잘 맞는 베이스 제품 하나로 끝내셔라. 목에도 피부톤을 맞춰줄게요. 조명까지 더해져가지고 제 얼굴이 붕 떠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powdering 하기 전에 마침 쉐딩 스틱 샘플이 또 이렇게 나와가지고 한번 같이 테스트를 해볼게요. 제가 이거 작년 여름부터 테스트를 하지 않았나요? 쉐딩 스틱? 아니, 너무 죄송하네요. 내가 아직도 컨펌을 하지 않았어. 아, 뭔가 더 괜찮아질 것 같은데 같은데 하다가 지금 <laughs> 거의 일 년 다 돼 가겠다 싶네요. 일단 요거 하나를 또 보내주셔서 이렇게. 아니, 사실 이렇게 손으로 블렌딩 했을 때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또 드렸거든요. 왜냐면 그전 샘플은 조금 뻑뻑한 감이 있어가지고 한 번 더 텍스처를 바꿨거든요. 너무 죄송해요. <laughs> 계속 의견을 추가해서 너무 죄송해요. 이제 다른 거 발림성 진짜 뒤집어져요. 아무래도 저는 피부가 더럽다 보니까 이런 스틱 같은 거 블렌딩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손으로 이렇게 그냥 쓱쓱쓱 해도 정말 부드럽게 펴발라지면 좋겠다 라는 의견을 드렸는데 됐어. 어, 나왔어 나왔어. 발림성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랑 난 이렇게 손으로 문질렀을 때 부드럽게 그냥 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됐어 됐어. 이제 나온 것 같아. 이제 이걸로 짜자작 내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왜냐면 저는 쉐딩 스틱이랑 거리가 먼 사람이라서 되게 감이 안 잡혔거든요. 그래서 일 년 동안 계속 연구를 했어요. 왜냐면 스틱 같은 경우는 편하라고 쓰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죠? 그리고 턱에도 한번 해볼까? 어, 됐어 됐어. 그전 샘플도 이렇게 턱에 했을 때 막 뭉치면서 발려가지고 와, 나 그렇게는 절대 못 낼 것 같더라고요. 나도 약간 부끄러운 제품인데 이거를 내서 뭐하나, 안 내고 말지, 약간 이런 심정인지라 너무 마음에 드네요. 마음에 들었어. 이거는 내가 진짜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한테도 정말 자신 있게 당당하게 <laughs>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
부끄러운 제품은 안 돼요. 있을 수 없어 나한테. powdering으로 지금 번들거리는 부분을 좀 잡아줄게요. 아무래도 오늘 파운데이션을 좀 촉촉한 거를 썼기 때문에 피부에 광이 돌거든요. 또 꿀팁 아닌 꿀팁. 이렇게 저처럼 또 피부 컨디션이 그냥 엉망진창이다 할 때는 매트한 거 절대 쓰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럼 피부 진짜 다 뱉어내요. 그래서 촉촉한 걸로 커버력은 살짝 포기하되 지속력을 생각해서 커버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powdering도 안 하는 게 베스트인데 지금 조명을 켜놔서 너무 번들거리는 것 같아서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제 얼굴이 더 더워 보이거든요. 얼굴이 평평한 분들이 이렇게 조명 딱 받았을 때 되게 볼륨감 있어 보이면서 되게 예쁘거든요. 하지만 우리 토마스 종족들은 아니 돼요. 아니 된다. 그리고 눈썹은 베네피트 프리사이슬리 브로우 펜슬 이 호 삼 점 오 호로 이 호로 먼저 전체적으로 눈썹 모양을 좀 잡아주고 좀 어두운 컬러로 디테일을 좀 잡아줄게요. 일단 이 번으로 눈썹 모양을 좀 잡아주고 그리고 나서 어두운 컬러로 좀 더 세세하게 모양을 잡아줄게요. 자, 그리고 눈썹 모양 조금 더 부드러운 인상을 위해서 운용 섀도우를 좀 이용해서 그 위에 덧대주면서 좀 경계선을 풀어줄게요. 부드럽게. 자, 그리고 나서 저는 콧대를 또 한 번 더 좀 확실하게 잡는 걸 좋아해서 이 쉐딩을 사용해서 콧대를 좀 더 또렷하게 잡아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눈화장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건데요. 눈화장을 또 시작하기 전에 입술에 일단 컬러를 좀 미리 맞춰볼게요. 왜냐면 쿨 톤 같은 경우는 눈 화장 색감, 그리고 블러셔 색감, 그리고 립 색감, 이 세 가지의 시너지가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다시 발라볼 거긴 한데 일단 간단하게 컬러를 좀 대충 좀 조색을 맞춰놓고 이 컬러에 맞춰서 눈화장을 해볼게요. 그냥 대충 이렇게 발라놓고 이런 느낌이다. 오케이. 그래서 또 쿨 톤 메이크업 할 때 꿀팁 아닌 꿀팁을 또 알려드리자면 얼굴 전체적인 조화를 봤을 때 어느 정도 이 쿨 톤 컬러의 발색이 들어가야 될지 몰라서 너무 연하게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너무 too much하게 너무 과하게 막 핑크핑크하게 들어갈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내가 오늘 사용해줄 쿨 톤 컬러의 립 컬러를 먼저 이렇게 좀 발색을 해주고 이 립 컬러에 맞춰서 눈화장을 들어가면 전체적인 메이크업 룩 조화가 균형에 맞게 어우러지거든요. 제가 또 신상 팔레트를 보면 주체를 못하거든요. 주체가 안 돼. 다 써보고 싶어. 막 발색 막 빡빡 하고 싶어가지고 일단 립 컬러 이렇게 대충 맞춰놓고. 자, 많이 기다리셨죠? 네, 음. 플레이 컬러 아이즈에서 어떤 신상이 나왔는지 우리 어, 좀 파헤쳐 보자고요. 먼저 쿨 톤을 위한 쿨타는 발레리나, 그리고 웜 톤을 위한 카리스마 웜탑, 이렇게 두 가지 팔레트가 나왔는데요. 이렇게 한눈에 봤을 때도 팔레트 안에서도 매트, 쉬머, 글리터 정말 다양한 텍스처가 조화롭게 구성되어 있는 게 딱 보이네요. 그래서 저도 에뛰드 플컬아 신상에 대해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뭐 여기저기 검색을 해봤는데 그 중에서도 공통된 정말 많은 질문들이 있었는데 제가 눈화장 하기 전에 거기에 대한 답변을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나도 궁금증을 해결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에뛰드 선생님께 직접 여쭤봤거든요. 자, 일단 첫 번째, 아니 에뛰드 팔레트 몇몇 중에 좀 글리터가 너무 커가지고 이 바르기 나 너무 부담스러웠는데 이번 신상도 글리터가 그렇게 큰가요? 라는 질문이 굉장히 많았어요. 저도 펄파티 덕후로서 이번에 글리터를 막 발라보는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번에는 너무 커서 부담스럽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작아서 포인트가 된 듯 만 듯 막 이런 어중간한 것도 아닌 딱 데일리로 너무 사용하기 좋은 적당한 크기의 글리터라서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 그 아이돌 메이크업 할 때 딱 적격이더라고요. 제가 나중에 눈화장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니 에뛰드 팔레트는 보통 브러쉬가 없거나 아니면 그 스펀지, 어 스펀지 딱 있는 그런 팁 브러쉬밖에 없던데 이번 것도 뭐 없거나 뭐, 뭐 그런 건가요? 라는 이제 질문이 또 많았어요. 자, 여러분, 네, 들리시죠? 이렇게 브러쉬가 딱 내장이 돼 있거든요. 또 브러쉬가 그냥 막 그런 스펀지 팁이 아니라, 자, 이렇게 브러쉬 퀄리티까지 아주 신경 쓴, 한쪽은 베이스 섀도우, 한쪽은 디테일 섀도우, 이렇게 아주 활용도가 높은 브러쉬가 요번에 이렇게 떡하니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퀄리티도 너무 괜찮아가지고 저도 오늘 눈화장 그냥 이 브러쉬로 해보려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아, 요 질문도 진짜 많았어요. 아니 이번에 그 팔레트의 펜 크기가 너무너무 다양한데 용량 뭐 이런 크기도 다른가요? 저도 이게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왜냐면 자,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넓고 좁고 넓고 넓고 좁고 넓고 뭐 뭐 이렇게 막 펜 크기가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에뛰드 선생님께 여쭤봤어요. 아, 그리고 용량도 뭐 이거 좀 작나요? <laughs> 이렇게 여쭤봤거든요. 근데 에뛰드 선생님이 직접 말씀하시기를 용량 크기가 그렇게 차이가 안 난다고 합니다. 이것도 놀라워. 그래서 또 한 가지 더 질문을 했거든요. 어, 왜 이렇게 이렇게 접시 크기를 좀 다르게 하셨냐 이렇게 조심스레 <laughs> 여쭤봤더니 어, 이번에 에뛰드 모델이 카즈아님이시거든요. 또 카즈아님 하면 또 발레잖아. 쿨톤 컬러 이름이 쿨타는 발레리나야. 그래서 약간 이렇게 발레리나가 막 이렇게 춤을 추듯 리드미컬하게 막 이렇게 펜 크기를 좀 다양하게 만드셨다고 하는데 정말 감성적인 것 같아요. 확실히 이렇게 접시 크기가 이렇게 다양하다 보니까 일정한 것보다는 뭔가 이렇게 감성적이고 좀 느낌이 있어 보여. 그리고 무엇보다 또 많이 쓰일 것 같은 이렇게 베이스 컬러라든지 포인트 컬러가 넓으니까 오히려 더 실용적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질문. 보통 쿨톤 팔레트 같은 경우는 뭐 흰기라든지 회색빛이 많아서, 또 저 같은 경우는 피부톤이 어두운 쿨톤인데 흰기가 많은 쿨톤 컬러들은 막 붕붕 뜨거든요. 이번 에뛰드 플컬아 신상도 그런가요? 라는 질문도 많았습니다. 와, 근데 이 질문 저도 완전 공감해요. 저도 피부톤이 이십사 호에서 이십오 호인데 또 게다가 저도 어두운 피부톤의 쿨톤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쿨톤 팔레트 하면 막 회색기, 흰기가 많이 도는 컬러 구성들이 많은데 저도 이렇게 베이스를 밝게 안 깔고 이렇게 흰기가 많은 색조를 쓰면 진짜 컬러들이 막 뱉어내고 막 붕붕 뜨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보시면 이번 쿨타는 발레리나 팔레트는 흰기, 회기, 그리고 피부톤이 어두운 사람도 부담 없이 바를 수 있는 데일리한 예쁜 포인트 컬러들이 아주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같이 어두운 쿨톤 분들은 여기보다는 여기 구역 위주로 눈화장을 하시면 막 붕붕 뜨는 거 없이 아주 예쁘게 발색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카리스마 웜탑 컬러도 설명해주세요. 사실 요즘 신상 팔레트를 보면 뮤트 뮤트한 뭔가 바른 듯 안 바른 듯 그런 연한 컬러의 구성의 팔레트들이 이제 신상으로 쏟아져 나와서 조금 내심 아쉽긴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반쪽 가렸을 때 이렇게 뮤트한 컬러 위주도 있고 여기는 또 포인트가 되는 브라운 컬러들이 있어서 딱 내 마음을 사로잡았다. 너무 좋다 이런 거. 색조쟁이들은 이렇게 다양하게 눈화장할 수 있는 색조가 구성되어 있는 팔레트를 굉장히 사랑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색조들이 정말 실용성, 활용성 있게 너무 잘 나왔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색감들이 너무 붕붕 뜨지도 않고 정말 데일리 그 잡채로 나와서 정말 행복하다. 자, 그럼 이제 입 그만 털고 눈화장 빨리 해보겠습니다. 제가 깜빡한 게 있어요. 기획전 알림이 역할을 잊고 있었어. 어떡하면 좋아. 아, 지금 부랴부랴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올리브영에서 웜쿨 대전이 일어났습니다. 사월 십사일부터 사월 이십일 약 일주일 동안 저 올리브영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오늘 제가 정말 옹팡지게 정말 기깔나게 사용했던 에뛰드 플컬아 플레이 컬러 아이즈 쿨타는 발레리나 또는 카리스마 웜탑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보이는 미니 립 오일을 선물로 드리는데요. 원래는 정가가 삼만 원인데 딱 일주일 동안만 이십사 퍼센트 할인가가 들어가서 이만 이천칠백십 원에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요. 제가 오늘 열심히 또 기깔나게 사용해줬던 이 하트팝 블러셔. 자, 요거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또 귀여운 하트 그립톡까지 선물을 드린다고 합니다. 원래는 정가가 만 삼천 원인데 또 일주일 동안만 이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만 사백 원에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끝나지 않았다. 글로우 픽싱 틴트. 요것도 정가가 만 사천 원인데 이십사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만 육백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에뛰드 효녀템 컬픽스 마스카라 같은 경우는 원플원 해가지고 원래 정가가 만 오천 원인데 만 천오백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또 끝이 아니야. 이번에 에뛰드 신상을 구매하시는 분들 선착순으로 요까지 모노 아이즈, 싱글 섀도우, 웜톤, 쿨톤까지 다 드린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눈화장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 내장되어 있는 브러쉬로 눈화장을 해볼게요. 눈화장 방법은 진짜 쉬워요. 여기가 지금 연한 컬러, 이쪽으로 갈수록 점점 어두워지잖아요. 그냥 이 방향대로 눈화장을 해주시면 돼요. 어, 눈두덩이 베이스를 깔아볼까? 그러면 이 컬러 아니면 이 컬러, 이 두 중에 아무거나 섞어서 눈두덩 전체적으로 펴발라줍니다. 저는 좀 넓게 넓게 펴발라줄게요. 제가 립 컬러도 아주 간단하게 발라놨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눈화장 발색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밝은 컬러 같은 경우는 뽀얗게 이렇게 발라줄게요. 화면상으로 봤을 때도 막 너무 막 핑크핑크 막 하얗고 막 회색빛 도는 막 그런 느낌이 아니라 전혀 과하지 않은 데일리 그 자체로 발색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저는 또 이 컬러를 사용해서 애교살 영역을 좀 만들어주는 걸 좋아합니다. 약간 연핑크 컬러 있잖아요. 좀 넓게 넓게 발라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또 그냥 이 컬러랑 이 컬러 대강 이렇게 섞어가지고 쌍꺼풀 라인까지 이렇게 포인트를 줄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좀 깔아놨거든요. 근데 어, 나는 이런 뭔가 핑크핑크한 컬러가 좀 부담스럽다. 그리고 나는 웜 톤인데 이렇게 핑크가 너무 안 어울리고 막 붕 뜨고 뱉어낸다 하시는 분들은 살짝 브라운빛이 도는 모브 컬러를 브러쉬에 또 묻혀서 아까 핑크핑크하게 발라줬던 부분에 살짝 펴발라주면서 너무 핑크핑크한 느낌을 조금 눌러주는 거예요. 저는 또 겨쿨 딥이기 때문에 핑크 핑크한 느낌보다는 모브한 컬러의 색감들이 훨씬 잘 받더라고요. 자, 그리고 눈화장 중간중간에 이렇게 깨끗한 부슬부슬한 베이스 브러쉬를 들고 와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쓸어주세요. 경계선을 한 번 더 부드럽게 풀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전 또 한 번 더 브라운 컬러들을 사용해서 한 번 더 핑크한 느낌을 좀 눌러줄게요. 그래서 여쿨 분들은 약간 핑크핑크한 느낌으로 마무리를 하시면 되는데 저처럼 겨쿨, 겨쿨 딥 이런 분들은 좀 다크한 느낌을 조금 첨가해 주셔야 내 얼굴에 좀 더 잘 맞으실 거예요. 자, 저는 이런 느낌으로 좀 발색을 해봤고요. 자, 그리고 저는 이 펄 섀도우를 살짝 묻혀서 눈두덩에 좀 포인트를 주고 싶습니다. 핑크핑크하게 또 올라오거든요. 눈두덩 중앙 위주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면 좀 매트한 섀도우로만 눈화장을 했을 때는 좀 텁텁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렇게 펄이 살짝 들어간 섀도우로 좀 포인트를 주면 눈화장이 좀 전체적으로 또 포인트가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뒤쪽 브러쉬를 사용해서 눈 아래쪽에 좀 전체적으로 또 포인트를 줄게요.
그러면 또 눈 아래가 좀 볼륨이 또 올라오면서 살짝 애교살이 만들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눈 앞에도 슬쩍. 그리고 또 빠질 수 없는 글리터 빠질 수 없죠. 자, 이것도 살짝 묻혀서 눈 중앙 위주로 이렇게 콕콕콕 포인트를 줍시다. 아니 이번 팔레트 진짜 버릴 컬러들이 없어. 아, 글리터가 너무 내 취향대로 만들어졌어가지고 이번에 너무 예뻐. 어떡해. 이번 글리터가 너무 고급지게 잘 빠졌어요. 보통 샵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네일 재료로 이제 글리터로 포인트를 주는데 딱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 화면에 담기려나? 글리터들이 화면에 담길까요? 어떡하면 좋아. 자, 그리고 삼각존을 채워볼 건데요. 이렇게 세 가지 <laughs> 컬러를 한번 막 섞어보겠습니다. 삼각존에 모브한 컬러도 조금 들어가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눈 아래쪽에 발라줄게요. 그리고 또 이 모브 컬러 같은 경우는 이 아래쪽에 살짝 포인트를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좀 동공이 커 보이고 눈 아래 트임이 딱 돼서 이 눈 위아래가 좀 커 보이거든요. 삼각존을 조금 넓게 한번 오늘 채워볼게요. 그리고 나서 제가 애교살을 좀 음영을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이 두 번째 컬러를 사용해서 자, 이렇게 애교살을 좀 넓게 넓게 만들어줄게요. 오늘 내 더러운 피부가 <laughs> 좀 눈에 안 보이도록 좀 눈에 좀 포인트를 냅다 다 박아야겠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라이너 그리기 전에 뷰러로 살짝 포인트를 주고, 그리고 우드버리 스테리 브라운 컬러로 라이너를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렸지만 쿨톤 분들은 쿨톤 메이크업 할 때 라이너 컬러도 밝은 브라운 컬러보다는 딥 브라운이나 블랙 컬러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쿨톤 메이크업에 잘 어울린다는 거. 여러분 정말 놀랍게도 나 지금 갈색 머리 질렸어요. 어떡하면 좋아. 정말 왜 이렇게 빨리 뭐든지 질려하는지 큰일이에요. 아니 그리고 요즘 그 라벨 테스트 있잖아요. 그게 유행이잖아요. 내가 또 해봤잖아. 무슨 스티커를 해가지고 나왔는데 엠비티아이랑 연결해봤을 때 아이에스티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엥 뭐지? 아이에스티피? 하면서 다시 제가 엠비티아이 검사를 해봤다? 근데 진짜 아이에스티피가 나오는 거예요. 나 엔에프피였는데. 살다 보니까 아 인생은 이렇구나 저렇구나 하면서 깨닫는 게 있잖아요. 다 떠난다 라는 걸 내가 너무 많이 겪어와서 와 진짜 이렇게 성격이 확 바뀌더라고요. 정말 상처를 많이 받은 효진조다. <laughs> 아니 제가 또 무무를 예전에 했었는데 막 이런 글도 있더라고요. 아 언니 인생 너무 행복해 보이고 되게 뭐 즐거워 보이고 아무 걱정 없어 보이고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안 그래. 안 그렇거든요. 어 내가 이렇게 뭐 영상에서 뭐 어디서 막 구절절 얘기 안 해서 그렇지, 와 저도 진짜 여러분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이 이런 일들이라는 상황들이 정말 많았어요. 정말 에스엔에스는 화려한 거 그리고 행복해 보이는 거 좋은 것만 보여주는 거거든요. 저도 그렇고. 아니 뭐 굳이 내가 아 우울하다 죽고 싶다 아 진짜 열받다 뭐 이렇게 할 순 없잖아. 그런 거 이제 다 이제 혼자서만 생각하고 혼자서 극복하고 뭐 이래야지. 그리고 이제 좋은 것들만 올려야 되는 게 에스엔에스다. 근데 또 우리 또 그렇잖아요. 괜시리 또 부정적인 말을 하는, 부정적인 것들이 많은 그런 컨텐츠나 에스엔에스를 봤을 때 되게 기분 안 좋지 않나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이리 저저리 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무튼 이제 제 엠비티아이를 여쭤보신다면 저는 아이에스티피 또는 아이엔티피 위주로 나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라이너로 채워주고 또 고동색 컬러를 사용해서 아까 그려줬던 라이너 위에 덧대어줄게요. 또 경계선을 풀어줍니다. 진짜 메이크업의 기본 경계선 풀어주기. 이것만 해줘도 메이크업 퀄리티가 확확 올라간다. 자, 이렇게 일단은 라이너를 좀 정리를 해주고, 그리고 오늘 속눈썹은 럭키래쉬 요거를 들고 왔습니다. 요걸로 제가 이리저리 <laughs> 또 입 털면서 한번 붙여볼게요. 제가 멀티를 좀 못하는 성격이긴 한데 네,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실 선망하는, 좋아하는 성격이 있거든요. 인티제이 분들. 인티제이 분들 성격을 되게 좋아해요. 저는 다시 태어나도 J가 될 수 없는 몸이거든요. 저는 절대 계획적인 인간이 될 수가 없는 몸이기 때문에 제 지인 중에 인티제이 분이 있는데 항상 제가 무슨 상황이나 뭔가 해결해야 될 상황이 생길 때 물어봐요. 이런 이런 상황인데 넌 어떻게 할래? 넌 무슨 말을 할래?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나도 그 성격이 <laughs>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편이긴 해요. 저는 아무래도 제 직업상 사람들한테 항상 평가를 당하고 막 나에 대해서 막 아닌 얘기, 과장된 얘기, 뭐 아무튼 뭐 이런 안 좋은 얘기를 했을 때도 나는 항상 냉정하게 이성적으로 굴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이전에는 그게 진짜 안 됐었거든요. 감정에 휘둘렸었는데 근데 이제는 저도 막 스스로 막 노력하고 냉정하게 판단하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성격이 바뀌긴 바뀌더라고요. 좀 신기하긴 해요. 자, 이렇게 속눈썹도 붙였고 이제 속눈썹 사이사이 좀 빈틈을 좀 채워줄게요. 아니 여러분, 나 진짜 그리고 썰을 안 푼 게 진짜 많거든요. 내가 왜 계속 정말 인생이 파란만장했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나 진짜 평온하게 단 한순간도 살아본 적이 없거든요, 여러분. <laughs> 정말 여러분 진짜 저 지금 떠들썩한 그 제이엠에스 저 그것도 당해봤고요. 들어갈 뻔 했다가 바로 나오긴 했지만 거의 삼 개월 동안 당했었어요. 자, 그리고 붓펜 라이너로 눈꼬리를 빼줄게요. 그래서 제가 친한 지인들한테 제 인생사를 얘기하잖아요. 그럼 진짜 하나같이 다 놀래하더라고요. 헉, 진짜? 그런 일들이 있었다고? 허, 이러면서 진짜 다 이런 반응이었어. 그런 일을 겪어왔기 때문에 내가 진짜 독하게 무시 안 당하고 살 거다 라는 이 마음 하나로 지금까지 계속 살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컬픽스마스카라 블랙. 자, 요걸로 인조 속눈썹이랑 제 속눈썹이랑 같이 이렇게 컬링을 해주겠습니다.
아래 속눈썹도 슬쩍 컬링해줄게요. 자, 그리고 저는 입술을 다시 지워줄게요. 자, 블러셔는 립 컬러를 바르고 나서 블러셔를 발라줄게요. 블러셔부터 하려니까 또 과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글로우 픽싱 틴트 오 호 모브먼트, 이 호 멜로우 핑크 이렇게 두 개를 들고 왔습니다. 이 컬러랑 이 컬러 이렇게 한번 발라줘 볼게요. 모브 컬러로 립 베이스를 좀 전체적으로 깔아줄게요. 겨쿨 딥은 모브 컬러 필수 필수. 립 베이스로 이렇게 좀 깔아주고 멜로우 핑크로 조금 화사하게 다시 포인트를 줄게요. 이게 glow 틴트인데 엄청 막 번들번들한 그런 느낌은 없네요. 뭔가 딱 fixing이 되는 느낌. 자, 여기서 shading stick으로 입술 라인을 좀 정리를 해주면 더 예쁘답니다. 약간 이렇게 립 테두리를 정리를 해주기. 그리고 그냥 손가락으로 이렇게 블렌딩 해주기. 근데 이런 느낌. 쪽이 짧아 보이게 하기 위해서 여기 아래 그 인중 이쪽에 포인트를 조금 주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에도 살짝 포인트 주기. 여러분, 저는 정말 오랜만에 흑발로 돌아왔습니다. melting red 컬러로 조금 포인트를 한번 줘볼게요. 약간 갈색 머리였을 때는 아까 이 입술 컬러가 나왔는데 흑발하니까 조금만 더 립에 포인트를 줘도 될 것 같아서 채도가 좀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제 블러셔를 한번 발라봅시다. 블러셔는 말해 뭐해. 어, 하트팝 블러셔 스퀴즈 베리 발라보겠습니다. 검정 가발 쓰니까 다시 tone down 하고 싶어지네. 갈발 하니까 좀 뱉어내는 색조들이 많아가지고 아 고민이에요. 또 검정색 머리 해버리면 되돌아갈 수 없거든요. 눈 아래쪽 위주로 얼굴 중심에 펴발라주면 될 것 같아요. 블러셔 바를 때는 좀 흰기가 들어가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손보정이 돼서 하이라이터 느낌이 들더라고요. 좀 더 수채화 같은 느낌을 주고 싶다면 퍼프로 이렇게 포인트를 줘도 느낌이 다르게 표현이 가능하거든요. 딱 이렇게만 줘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라벤더 컬러의 파우더를 한 번 더 사용해서 여기 얼굴 중심 위주로 뽀얗게 만들어줄게요. 피부톤을 쿨톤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근데 아닌 게 아니라 여러분, 진짜 이번 신상 색조들 너무 예쁘지 않나요? 과한 게 없어, too much한 게 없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저는 오늘 에뛰드 제품을 메인으로 해서 저의 슬픈 몰골을 변신시켜봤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에뛰드 기획전 놓치지 마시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